전사입니다. 오늘은 좀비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말을 안 하는 크리에이터입니다. 플러스 5. 오케이. 네, 오답이고요. 저는 일단 엔딩을 이미 봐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저는 영어를 다 깼는데 다시 하라고 그러네요. 스켈레톤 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가 나갈까요? 네, 뼈가 나갑니다. <laughs> 네, 붕어빵 좀비에선 붕어빵이 나고요. 망수라한테는 먹물이 나옵니다. 만수르가 돈이 많은데 왜 돈을 안 뿜고? 군인 좀비는 뭘 했을까요? 네, 총알입니다. 저녁 귀신은 손톱. 네, 지금 레벨 상태가 썩 좋지도 않고 안 좋지도 않습니다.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초등학생 여러분이 방학이 됐으니까 영상을 제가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학이 지나 준혁이가 전화가 왔네요. 끊어줍니다. 네, 전화. 네, 잠깐만요. 영상을 잠깐 멈추. 뿅! 다시 왔습니다. 전화가 이준혁한테. 아니, 이름이 이준혁은 아니고 이준혁TV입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해 금지. 제가 이거 5천만 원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천만 원까지 let's go 가자! 저 편집을 영상 한 개밖에 안 했습니다. 또 전화가 왔네요. 뿅! 뿅! 또 전화가 와서 계속 준혁이는 왜 계속 전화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이렇게 발라줍니다. 바로 시작하죠. 제 목표는 5천 코인까지, 5천억까지 될 때까지 게임 안 마칩니다. 팔이 점점 아프네요. 카톡이 왔네. 소리 안 들려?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떠! 잠깐만요. 됐다. 네. 5,000원을 모았습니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